그 링이 앞에서 먼저 상대 링한테 맞으면 안 돼. 어차피 팬에서 상대가 투링이 많아서 내 zealot 뒤에서 싸우면 대승인데 왜 자꾸 앞에서 링을 맞고 오냐고. 그럼 이미 링이 계속 몇 대 맞고 몇 대 맞고 몇 대 맞으니까 제대로 싸울 때 심지어 내 zealot 빼고 싸우니까 저쪽이랑 링이 비슷해지거나 지는 사이즈가 나오는 거지. 이거 괜찮아. 이거 9시 형님이. 아, 잠깐, 하윤 형님 아이디 뭐야? 아, 지금 여기 형님이 8판. 두 판 뒤에 그 골프 형님도 저기 하윤 형님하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분 토스 하면은 내가 저거 해야겠네. 여기랑 많이 더 하면은 오케이. 근데 서포트예요, 서포트. 난 오버 안 보여줄게. 오버 7시로. 이거 12시 팰 거예요. 정팔이 형님 오버 12시에 그냥 더 봐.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쓰리저그라 상대 종족을 알고 하니까 우리는 토스나 테란을 죽이면 이기는 게임이야, 점프테는. 그래서 오드론을 해서 우리가 토스나 테란을 죽여야 되는데 지금 토스가 제일 만만하지. 우리 아직 쓰리저그인 거 이제 걸렸거든. 뭐 얘가 이제 원래 포지 지어야 되는 늦었지. 그럼 내가 7시 마크 해주고 둘이 12시 패면 돼. 둘이 12시 패면 되거든. 절대 못 막아 이거 오드론에 투칼라링 가면은. 7시는 어차피 9발이니까 내가 마크 해주면 되니까. 1시 입고 오버 두고 마린 나오는 거 봐요. 그럼 이제 저쪽 입장에서는 제가 이제 7시를 마크하니까 얘네가 너무 불리하니까 발탈 가는 거거든. 프리저그랑 발탈 가는 거 보면 선량으로 바꿔. 빌드 먹어야 되니까. 근데 얘가 링이었으면은 그냥 발탈이 좋아요. 왜냐면 마크해야 되니까.
좀 잘못 싸웠는데. 좀 잘못 싸웠는데 왜 싸웠냐면 저는 선내하고 얘는 발탈이랑 링을 세면은 좀 커버하기 빡세서. 어차피 우리 편 성 있으니까 성커가지. 아, 잠깐만. 12시 막히면 사고인데? 이걸 못 건네? <clears throat> 어떻게, 솔직히 방금 12시 저 러쉬는 김택용님이 와도 못 막아야 되는 러쉬인데 12시님이 김택용님이었어요. 어떻게 막았지? 둘이 먹고 저거 와봐. 어떻게 막았냐 저거? 원래 절대 못 막아. 아니 오드론에 존나 가까운 11시 9발을 어떻게 막았냐? <laughs> 7시 가자 7시. 일단 못 봐가지고 저 상황을 sunken 한 개 하고 발업은 안 할 거예요 저는. 바로 와야 돼. 바로 바로 달려와. 바로 와서 패면서 런 찝을 거. Spawning 때리지 말고. 지금 원성일 때 들어가는 거야 원래. 네, 바로라니. 아, 왼쪽으로 들어가야지. 아니 같은 방향으로 들어가면 비비잖아. 누구야? 아니 정팔이 아니 왼쪽으로 들어가야지. 그 맘에 나오는 거 오버 어디 갔어? 이거 원래 드론 다 잡는 건데. 아니, 저는 sunken 안 해주셔도 돼요 형님. 예. 그러니까 방금 링을 일로 둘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제가 일로 들어가니까 일로 들어갔으면 아예 죽이거나 드론 다 잡는 거였는데. 맘에 시야 좀 따봐. 여기 터렛개 오른쪽. 그리고 11시는 이제부터 올런째고 이더라. 근데 맘에 시야 좀 따봐. 맘에 그 링 한 마리로 좀 맘에 어디로 가나 좀 봐야 돼. 링 나와봐. 링 나와봐. 이게 다 정신을 못 차려. 정팔이 형님 여기보다 더 잘하는 데랑도 해봤는데 이렇게 정신을 못 차려.
근데 이게 팀전을 안 하다가 하면은 근데 확실히 정신이 없긴 해요. 저는 이제 그걸 알기 때문에 평소에 하던 게임하고 게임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9시는 방업링. 형님 제가 말했죠. 근데 솔직히 여기 정도면 잘하는 팀은 아닌데 그래도 엄청 빡세잖아. 여기보다 더 잘하는 두세 배 잘하는 팀을 지금보다 티어 낮은 형님들랑 이기는 거 얼마나 힘들겠어. <laughs> 지금 그래도 3tier 형님들 2명이나 유도하면서 할만한 거지. 그 1, 2tier 형님들 먹고 하는데 얘네보다 더 잘하는 고박님네 이런 데 들어오면 진짜 이게 힘들어요. 얘네보다 한 3배 잘해 거기는. 얘네보다 3배 잘하는데 팀은 더 못해지는데 종족까지 서프레노로 해야 되니까 얘네 토프레노로 해야 돼서. 아니 자꾸 링 누가 박는 거야. 이렇게. 나오면 센에서 먹어야 돼. 센에서. 근데 무타를 일로 갔다 일로 빼면 이제 커세어 모일 거라 커세어에 죽거든. 그래서 무서워. 커세어에 안 맞는 거.
히드라 먹히면 지는데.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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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야지. 아, 나 정신이 없어. 아이씨. <laughs> 아, 오더하면서 하느라, 씨. 정신 없네. 아니, 그 둘이 보고 잘 보고 싸워야 돼요. 지금 같이 하는 형님들 약간 3tier 2명. 이제 럴커 준비. 뺀으로 나와야겠다.
어우, 지는 줄 알았네. 근데 왜냐면 이게 원래 토스랑 테란이 살면 원래 져요. 근데 이게 확실히 테란이 주종이 아닌가 보네. 테란이 좀 단단하게 하고, 토스가 솔직히 공중 지금 오버 찍고 다니면 지는데 그냥 공중이 비슷해가지고 이제는 공중이 이기고, 원래 아까 토스가 공중 잡고 오버 찍고 다녔으면 졌는데 너무 scourge 많이 바뀌었어. 하이도 잘 가주셨네. 로또 형님 안녕하세요. 어우, 왜 못 끝냈지? 이것도 부검 한번 할게요. 200% 끝내야 되는 상황인데 어떻게 막았지? 오드론 구발을. 부검 한번 가겠습니다. 이거는. 네. 손님들 부검 한번. 이거 원래 못 막거든. 심지어 심시티도 한 칸 뛰어서 진 여기다 해도 막기 힘든데 이거 완전 그냥 개망 심시티잖아. 나 죽여주세요. 야, 질럿도 안 나온 상황이었네. 아니 이걸 못 막아 이거 원래. <laughs> 여기서 pylon 깨면 됐네. 아니 probe 잡아도 됐고.
Zealot도 먹으라고 나와줘 있었네 여기. 아니 이거 zealot 먹고 pylon 깨거나 그냥 probe 잡으면 됐네. 이거 막히면 우리가 우리 드론 4개고 여기 지금 probe 8개고 우리가 안 좋은 거야 이거. Probe를 집었어야 되네 저기서. 아 북어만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이제 그거죠. 예. 왜? 그러니까 무조건 죽어야 되는 상황인데 왜 안 죽었나 해서 이제 본 거지 그냥. 예. 하민 형님도 있죠? 다음 판에 골프 형님도. 그러니까 이게 5드론이 아니고 9드론이면 막혀도 운영이 되거든요. 토스 피해주고. 근데 이제 우리가 가난한 빌드여가지고 5드론은 못 죽이면 원래 져요. 근데 7시가 탈에 갑자기 의문사에서 진 거지. 그 탈 가다가. 근데 7시가 탈 간 이유는 12시가 죽을지 알고 그럼 쩌태 대 3 적으니까 탈을 가려고 했던 거야. 불리하니까 링을 하면 못 이기니까. 어차피 링하면 갇혀만 있고 테란은 탈에 두들겨 맞거나 이제 러커 가면 빡세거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팔 형님은 좀 이따 보고.
아니 원래 침묵이 형님도 맨날 말하면 싫다고 하시는데, 아, 이게 싫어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형님. 아, 이게 지금 팀전이에요. 근데 상대가 딱 지금 제가 여기 형님들하고 먹고 하면 밸런스가 딱 괜찮길래 하다에서 하는 거예요. 근데 이분들 APM은 개빠르네. 그러니까 이분들이 APM이랑 피지컬이 좋거든? 근데 이 사람들 아직 그 3대3에 대한 정확한 개념이 아직 부족해서 개념 배우면 잘할 것 같아. 오버가 원래 3시로 가야 되는데 독일로 갔다는 거 자체가 프리저그 같긴 해. 상대가 자원구색 찾아야 돼. 오버가 일로 내려올 수 있으니까 한번 내려주죠. 프리저그죠? 프리저그. 자, 근데 11시가 12 앞마당을 한 걸 봤으면 개포가 아닌 투게이트가 좋아요. 이것도 개념이에요. 근데 9발이면은 개포가 좋다. 그리고 12하방 히드라야. 일단 정팔이 형 원성만 하면 돼요. 벙커 하나만 하면 된다. 11시는 히드라 갈 거라 6, 7을 방어할 거야. 맞췄죠? 프리저그인 거? 그냥 생각을 약간 해봐야 돼. 왜냐면 오버가 왜 3으로 가야 되는데 왜 6으로 왔지? 프리저그인가? 약간 이렇게 그냥 감으로 어느 정도 예측만 해놓고. 근데 지금 11시가 원래 9드론이면 원래 개포해야 되는데 9드론이 아니라 12앞 히드라랑 우리가 이제 여기 3질로 방어하면서 같이 방어하면 6을 지켜주는 게 좋아. 그럼 테란이 이제 올인만 막으면 되는데, 근데 테란 형님이 주종이 테란이 아니고 테란을 제일 못하기 때문에 얼마나 히드라 링을 올인을 잘 막을지 못 막을지 그 싸움이에요. 3질에 같이 싸워야 돼. 근데 lair 가네. 12하방 히드라. 아니 빨강. 오히려 좋은데? lair는? 쌍lair네. 숨겨놨다 봐야겠네. 후성해야겠다. 근데 지금 너무 유리해.
길 좀 뺐다가 뺐다가 뺐다가. 아니 아니 뭐해 뭐해 뭐해. 아 존나 못 싸웠다 씨. 이걸 아직 아까도 꺼내서 길 비켜줬어야 되는. 빨리 줬어야. 존나 못 싸웠네. 막방 해야겠다. 아 지금 채팅 치다가 비비기 늦게. 아 원래 짤막인데 채팅 치다가 씨, 비비기를 늦게 했어. 소모 존나 잘했다. 오히려 두 부대는 공짜로 먹은 것 같은데? probe 한 마리도 안 주고. 오히려 좋았는데 probe 공짜로 하나도 안 주고 두 부대 먹었네. 천천히 천천히 나오세요 형님. 원래 이럴 때 사팝에 찍고 나오는 게 좋은데. 맘에 빼봐, 맘에 빼봐. 오케이. 아, 돌아오는 거 봐서 이거 빼는 거. 다버시 달려 달려. 다버시 달려. 탈대비하고. 이게 게임이 정신이 없네 정신이. 바로 달렸으면 피해 많이 줬겠다. 그렇네. 아 이러면 졌다. 너무 못 싸웠다. 이게 디코하는 게 왜 유리하냐면, 근데 아직 할만한데? 올인이네. 그러니까 11시가 지금 럴커 했으면 졌는데 럴커 여기 쪼여지고 탈이라 오히려 저는 지금 기회가 있는데 올인인데 상대가.
그러니까 디코하면 왜 유리하냐면 아까 여기서도 링 5 바로 가세요라고 채팅을 안 치고 그냥 디코로 오다가 바로 가는데 지금 이게 한 여기서 한 7초 정도 뜸들이다 간 거라 그 타이밍이 원래 피해를 더 줄 수 있는데 못 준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시 스캔 한 번만 해줘. 모아. 오케이. 상대가 제가 말했듯이 지금 뮤탈이라서 올인이라서 지금 기회가 온 거거든요. 쌍탈이면 커세어 쌓이기 전에 한 명 끝내야 되는데 아직 지금 상대가 끝낼 데가 없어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맘에 컨! 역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니 형님, 오, 그치. 맘에가 생링에 먹히는 건 좀 방업도 안 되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너무 아쉬울 뻔했지. 정팔 형님이 생각보다 안 죽고 잘 버텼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나도 토리다스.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는 것 같다. 내 생각을 읽는 것 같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나도 토리다스. 나도 토리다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딱 좋은 날이로군.
이번 판 호흡이 깔끔했는데
도움이 필요한가?
뭐 아직도 링이었어? 씨. 이제 슬슬 lurker 뜨겠지 했는데 아직도 1시간 lurker네. 아니 그러니까 링이네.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 여기서 가고 있었네 lair를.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는 것 같다.
이분들이 컨하고 피지컬은 좋은데 아직 빌드를 어떤 식으로 타야 되는지를 모르네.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APM도 빠르고 컨도 좋은데. 아니 정팔이 형님 오비라도 보면서 공부하신 저그 내가 초조할 거라. 그 뭐야 골프 형님하고 들어오세요. 그 누구야 하윤 형님. 잠깐만, 하윤 형님 어딨어?